네, Kim Hwa Hyun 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오늘 고용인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자, 법령상 개업공인사의 고용인이죠. 고용인 신고 설명 옳은 겁니다. 이번 소공에 대한 고용신고는 전자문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일 번 지문을 정확히 알고 답을 맞힌 사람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. 그래서 밑에 읽어봐요. 객관식은 다섯 개 중에 한 지문 몰라도 맞을 확률 백 퍼센트죠? 네 개만 정확히 알면 맞을 확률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럼 이 번 중개보조원에 대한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시도지사에게 그의 공인중개사 자격증, 자격증은 확인은 중개보조원이 아니죠. 소공, 소공이죠. 소공. 삼 번 중개보조원은 지읒이죠. 지읒. 고용신고 전 일 년 이내에 지읒, 직무교육을 받아야 되죠. 사 번 개공은 소공의 고용관계가 종료된 때 고용관계가 종료된 날로부터 십 일이죠. 자, 잘 보세요. 이거 시험에 잘 나오죠. 종료, 종료 신고죠. 그럼 종료를 써보세요. 네, 이응자 빼고 써보세요. 그럼 이응자 빼면 이렇게 되죠. 자, 밑에 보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에서 십 년이에요. 이응자 빼고. 아, 십 일, 십 일입니다. 눈만 크게 뜨세요. 오 번 외국인을 소공으로 고용신고할 때 그의 공인중개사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, 자격증 첨부하지 않죠. 소공 고용신고할 때 뭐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자격증 사본 첨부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다 틀려서 일 번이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굿밤.